안녕하세요. 양평 금손농원이에요. 어, 아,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어, 소개하고자 킹오브브라반트를 소개를 할게요. 아, 이 킹 오브 브라반트는 내한성도 엄청 강해요. 아주 음, 병충해도 아주 아주 강하고 내한성도 강하니까 여러분, 이 지금 이게 있는 게 지금 이 쌍대예요. 근데 여러분 쌍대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외대 좋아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근데 쌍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벌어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벌어지면은 요거를 두 개를 살짝 이렇게 묶어주세요. 그러면 안 벌어지고, 어? 키울 수 있답니다. 또 쌍대 좋아하시는 분은 왜 좋아하시냐고 물어봤더니 일단은 음, 가림막이 역할이 더 넓으니까 가림막 역할을 더 잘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쌍대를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더라고요. 어, 지금 키가 일 미터 구십, 이 미터, 이 미터 넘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미터 넘는 거 하고 기준으로 해가지고 제가 사만 원씩 판매를 할게요. 여러분, 그래서 얘는, 어, 너무나 너무나 싸게 드리니까 오셔서 사세요. 용달비는 착불이답니다. <laughs> 싸게 드리니까 착불 하셔야겠죠? <laughs> 그리고 자가용에도 뒤 트렁크에다가도 싣고 가시는 분이 있어요. 이게 화분이 이게 엄청 커요. 이게 커서 삼십에 사십 화분이니까 화분을 빼고 이렇게 실으시면 더 많이 실더라고요. 해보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 사러 오세요. <laughs> 아주 캠핑장이고 어디고 아주 인기가 많답니다. 얘는 저기 담장 역할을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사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